우선 사실 암모니아 혼소로 전환을 하면 석탄 설비를 최대한 유지할 수 있어서 좌초 비용을 좀 피할 수 있다.
네.
그런 장점이 있는데 사실 그거보다 단점이 더 큰데요.
음.
석탄 설비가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LNG처럼 유연성 측면에서 크게 개선이 없었다라는 점이 한 가지가 있고, 그다음에 연료비 측면에서는 오히려 석탄보다 높아지는 훨씬.
음. 네. 음. 아, 암모니아 사와야 되니까.
네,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석탄이 지금 유연성 때문에 계속 꺼지는 문제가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유연성 측면이 개선이 안 되고 심지어 연료비도 석탄보다 훨씬 비싸지고 하니까 오히려 이제 이런 비용 측면에서는 더 선택할 유인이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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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여기서 단순히 석탄보다 비싼 게 아니라 거의 LNG보다 비싸지는 경우,
네.
LNG보다도 비싸져요?
네, 거의.
암모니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맞습니다.
어.
두 개를 합쳐서 보면, 그러니까 저희가 최대로 가정한 혼소 비율을 50%로 놨거든요. 근데 50%로 놓으면 동시대 LNG보다 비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모니아 혼소를 연료 전환해서 왜 고려를 해야 되냐 하면 배출량을 줄일 수 있다. 근데 배출량도 LNG보다 높아요.
에? LNG보다 높아요?